안녕하세요. 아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수딩입니다. 상처가 갑자기 깊게 발생해서 급하게 응급실이나 병원에 가서 봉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급한 상황이 지나고 나면 봉합이 잘 되었는지, 흉이 크게 남진 않을지 이런 걱정들이 들곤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상처 재봉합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. 손가락이 베어서 급하게 병원에서 봉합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문성형외과로 봉합이 잘 되었는지, 흉터는 앞으로 크게 남지 않을지 문의를 하러 방문하셨습니다. 위 사진에서 빨간색 화살표로 표시한 부분이 이제 실밥 자국이 남을 것으로 걱정되는 부위였습니다. 그래서 상처를 다시 풀고 재봉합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. 그래서 상처의 가장자리를 다듬고 다시 얇은 봉합사로 미세 봉합을 시행했습니다. 봉합을 시행한 이후 실밥을 제거한 후 사진입니다. 이전에 걱정되었던 실밥 자국들이 크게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타원에서 봉합을 했더라도 다시 봉합을 하면 실밥 자국을 최소화할 수 있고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